네, 오늘 주제는 내게 주신 달란트입니다. 내게 주신 달란트. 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한 교회가 있었는데 목사님이 광고를 하고 계셨어요. 어떤 광고의 내용이었냐? 저녁에 예배가 있는데 설교 제목이 예수님이 오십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말했냐면, 여러분 기억하세요. 저녁 7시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이렇게 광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웃었어요. 저녁 7시에 예수님이 오시는 것처럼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듣던 한 아이가 부모님께 갑자기 물어봤어요. 엄마, 우리 저녁 7시에 천국 갈 수 있어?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하나님이 언젠가 평가하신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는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 골목식당이라는 프로를 보는데요. 재밌더라고요. 이 사람이 참 간사한 게 뭐냐면, 내가 평가받는 건 너무 재미없어. 아, 정말 싫어. 내 성적표 누가 보는 건 싫잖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 평가받는 건 그렇게 재밌어. 또 등수까지 매기면 너무 재밌어. 참 사람이 간사한 것 같습니다. 보는데 깨달은 게 뭐냐면, 가면은 항상 음식을 먹습니다. 음식을 맛을 보고 그리고 주방을 가요. 그 주방이 깨끗한지 보고 음식이 신선하게 관리가 되는지를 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기구가 독일제인지 일본제인지 프랑스제인지 뭔제인지 보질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내가 성실히 하고 있는지를 보고, 그리고 정말 오는 손님한테 신선하게 정성 들여서 음식을 대접하냐, 이것만 보는 겁니다. 그걸로만 판단을 하는 거예요. 내가 뭐 좋은 걸 갖고 있는지 이런 건 보지 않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도 평가를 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는데요. 예화로 보여주세요. 한 주인이 있었습니다. 주인이 있는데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면서 하인들에게 돈을 맡깁니다. 한 하인에게는 5달란트, 두 번째 하인에게는 2달란트, 세 번째 하인에게는 1달란트를 맡겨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기를 5달란트와 3달란트, 2달란트 받은 하인은 장사를 해서 2배를 남겼다고 해요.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이 하인은 그 땅에 묻었어요. 금으로 김장을 한 거지. 그러다 나중에 주인이 여행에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맡겼던 걸 찾아요. 그랬더니 첫 번째 하인이, 주인님, 저에게 맡긴 5달란트로 전 장사를 해서 5달란트를 더 남겨서 총 10달란트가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너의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러자 뒤에 서 있던 두 달란트 맡겼던 하인이 주인에게 옵니다. 주인님, 저에게 맡겼던 2달란트를 저희는 장사를 해서 2달란트를 더 벌어서 총 4달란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똑같이 칭찬을 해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어느 정도 2달란트 가지고 5달란트 가진 사람 넘어가라는 게 아니고 자기가 주어진 환경에 맞게 성실히 임하라는 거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세 번째 하인이 1달란트를 땅에 묻어놨다는 거죠. 그래서 주인이 와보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세 번째 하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하나도 안 잃어버리고 그대로 갖고 왔어요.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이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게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한테 넌 어떻게 살았니? 나중에 물어보실 텐데 넌 어떻게 살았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는 쉬지 않고 숨을 열심히 쉬었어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얼마나 가볍고 의미가 없습니까? 저는 열심히 숨도 쉬고 열심히 걸어 다녔어요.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착각하면 안 되는 건 게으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맡은 사명에 있어서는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 내 인생 미션 클리어 이렇게 하고 끝나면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우리도 열심히 살아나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으니 우리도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숨만 쉬면서 살면 되는 게 아니죠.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얘는 5달란트를 줬어. 그리고 이 친구는 2달란트를 줬어. 그런데 왠지 나하고 닮은 것 같은 이 친구한테는 왜 1달란트를 주셨을까? 좀 불공평하다고 생각이 되지 않나요? 좀 불공평하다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성경은 놀랍게도 주인은 각 사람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 또 다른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줬다고 말하고 있어요. 능력에 따라. 능력이 다르다는 거죠. 여기서 깨달아야 되는 건 사람마다 능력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능력이 다 같아. 그러면 다 대통령하고 있으면 되지. 다 똑같은 직업, 다 똑같은 생활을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모두가 다른 재능을 가지고 다른 능력을 가지고 다른 성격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조화롭게 사랑하면서 서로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긍정적인 부분이고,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 유튜브를 보는데 그 서울대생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의대생이에요, 거기다. 근데 이 학생이 말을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이해가 안 되면 다 외웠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외워 도대체? 이해를 해도 들어올까 말까인데 이해가 안 되면 외웠다는 거야. 정말 이해가 안 돼. 더 나아가서 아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서울대 의대를 들어와서 게임에 빠졌대. 그런데 2년 동안 게임을 했는데 너무 게임만 하니까 학교에서 잘렸어. 그래서 이 학생이 다시 수능을 봐서 의대를 들어왔대, 다음 해에. 전도사님 이거 보면서 이해가 안 되더라고. 그러면서 기도를 했어요. 예수님, 이게 뭔 상황이야 이게. 나는 내 딸 주민번호 외우는데도 한 달 걸렸는데, 아니 약간 불공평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각자 가진 능력은 다르고 가진 것은 다르나 하나님의 초점은 그것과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가진 것과 능력의 크기를 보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있는 생명력, 하나님이 주신, 가르쳐 주신 생명력이 나에게 있는가를 보신다는 겁니다. 내가 얼마든지 얼마를 갖고 있는지 상관이 없어요. 내가 가진 것 안에서, 내 주어진 환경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하나님은 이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몇 달란트를 가진 것 같나요? 전도사님이 생각을 해봤어요. 10년 후 선배를 보면, 잘된 선배를 보면 가끔 이제 제가 한 달란트를 가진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친구들을 보면 아니, 두 달란트는 가졌지 내가. 그런데 10년 후배를 보면, 엄청 후배를 보면 5달란트 가졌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환경에 따라서 내가 생각하는 게 좀 다르더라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몇 달란트를 받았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거는 받았다는 것이고, 사실 이 한 달란트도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당시에 한 달란트는, 옛날에 한 달란트는 금 20kg에서 40kg를 의미했어요. 전도사님은 사실 금 1kg도 안 들어봐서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몰라. 근데 이걸 환산하면은 16년 동안 일을 하면서 한 푼도 안 쓰고 모은 거래. 엄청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재능을 주셨다, 능력을 주셨다, 환경을 주셨다는 것이고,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5달란트 받았는지 2달란트 받았는지 1달란트를 받았는지 0.5달란트를 받았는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달란트 가진 것, 받은 것을 가지고 우리가 행동하는 생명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생명력은 그럼 무엇이냐? 바로 겨자씨만한 믿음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 이 겨자씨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씨앗 중 하나예요. 그런데 이 겨자씨를 심으면 엄청 큰 나무가 이 겨자씨에서 자랍니다. 이것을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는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심길 때는 가장 작은 것이지만 심기고 나서는 세상의 새들이 와서 쉴 정도로 엄청 커진다. 이 믿음, 작은 믿음 하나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겨자씨만한 이 믿음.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하나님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우리가 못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몇 달란트 받았는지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내가 주어진 것에 열심히 살 만한 믿음이 있는가, 생명력이 있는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능력대로 사람을 쫙 줄지었을 때 그 사이에 있는 나를 보고 그 사이에 내가 앞을 보면 한 달란트 가진 것 같고 뒤를 보면 5달란트 가진 것 같아서 우쭐하고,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세상의 능력대로 줄 세우면 그리고 거기에 집중하면 누구나 불행해져요. 누구나 힘들어지고. 예수님은 그거를 보지 말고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그 안에 내가 생명력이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는가? 지금 나의 위치에서, 나에게 주신 환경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지하면서 살 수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한 주 살아갈 때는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는가입니다. 그리고 내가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믿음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여러분이 겨자씨만한 믿음, 이 믿음, 이 생명력이 나에게 있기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각자 가진 환경은 다르고 각자가 가진 능력은 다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겨자씨만한 믿음에서 태어나는 그 생명력입니다. 우리에게 그 생명력이 있어서 하나님께 칭찬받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들어 쓰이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상황이 힘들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이 있고 생명력이 있으면 어느 상황에서든지 행복할 수 있고 주님 안에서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세워주시고 저희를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